코로나19 여파에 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장 풍경도 달라졌습니다. 수능시험을 위한 철저한 방역관리가 또 다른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자가검사가 가능한 신속 진단키트 도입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의료기관을 방문하지 않아 시간을 줄일 수 있는데 문제는 현행 의료법이 허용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알아봤습니다.
춘천의 한 카페에서 만든 감자빵과 비슷한 제품이 국내 한 대기업에서 출시하면서 불공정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 같은 소상공인들의 지식재산 보호를 위한 제도 마련에 대해 춘천시 의회가 나섰다고 합니다.
지역에서 대학을 나와도 일할 곳이 없어 청년들이 줄줄이 지역을 떠나며 위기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위기의 지방대 연속기획, 심각해지는 청년 유출 문제를 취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강원뉴스입니다.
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3일 강원도 내에서도 지역별로 치러집니다. 유례없는 코로나19 여파에 시험장 풍경이 바뀌고 수험생들은 마지막까지 가슴을 졸였는데요.
수능 시험을 위한 철저한 방역 관리가 또 다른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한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 세계를 휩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개학이 미뤄지고 등교 중단과 비대면 수업에 이어 대입 수능 시험이 한 차례 연기되는 등 교육계는 유례없는 혼란을 겪었습니다. 여전히 코로나19의 지역사회 감염이 지속되면서 수능 시험을 위한 방역관리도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시험장으로 지정된 학교는 수능시험 일주일 전부터 수업을 원격으로 전환했고 예비 소집과 수험표 배부는 야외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시험 당일 수험생과 감독관 모두 마스크 착용과 체온 측정이 의무화됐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노력한 게 있으니까 저는 그냥 자신감 넘치게 화이팅 있게 모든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혹시 그 같은 수험장에 확진자라도 나오면은 또 자가격리를 해야 되니까 그 점에 있어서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철저한 방역 대책이 이루어지면서 수능 시험장의 풍경도 바뀌었습니다. 시험장 앞 단체 응원이 금지됐고 확진자나 자가격리자, 유증상자를 위해 7개의 별도 시험장이 마련됐습니다. 거리두기를 위해 시험실 내 인원을 줄이고 시험장 책상에는 투명 칸막이도 설치했습니다.
확진자로 통보를 받은 학생들은 강원도 내 이제 영동권에는 강릉의료원, 그리고 영서권은 바로 이제 원주의료원에서 이제 시험을 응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험 당일 그 발열 등 유증상자는 일반 시험장 내 별도 시험실에서 분리하여 응시합니다.
도내 12,000여 명의 수험생이 최선을 다해 준비해온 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강원도교육청은 수능 후에도 모든 시험장의 소독과 방역 조치를 실시하고 정시 등 안전한 진학 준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코로나19의 여파로 힘겹게 준비해온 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의 성적표는 오는 23일 통지됩니다. 헬로TV뉴스 한지영입니다.
코로나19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확진자를 파악하는 데 시간을 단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방법으로 신속진단이 거론되고 있는데 의료기관을 방문하지 않고 자가검사가 가능해 해외에서는 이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내 도입을 위해서는 현행 의료법을 개정해야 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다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확진자가 발생한 원주의 한 초등학교입니다. 해가 져 어두워진 운동장에서 야간 이동선별 검사가 한창입니다. 해당 학교에 다니는 학생의 가족이 감염된 사실이 파악되자 보건당국이 긴급 검체 채취에 나선 겁니다. 학생과 교직원 등 500여 명에 대한 검사 결과 다행히 확진자 가족 외에 추가 감염은 없었습니다. 현재는 이처럼 확진자가 발생하면 역학조사를 통해 접촉자를 파악하고 감염 여부를 확인하는 데 24시간 이상 소요됩니다. 더욱이 증상이 없는 확진자는 감염 여부를 알지 못해 검사 시기가 늦어져 접촉자가 늘어나는 등 한계도 따릅니다. 최근 지역사회에서 산발적 감염이 잇따르면서 기존의 확진자 추적 방식이 아닌 선제적 방역 조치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원주시는 자가 진단이 가능한 신속 진단키트 도입이 시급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미 원주를 비롯한 국내 여러 업체에서 해외 수출용 진단키트를 생산하고 있다며 즉각적인 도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임신 테스트기와 유사한 방식으로 기존 검사 방식에 비해 사용법이 간단하고 신속한 결과 확인이 가능하며 비용 또한 저렴하여 여러 차례 검사를 통해 정확도를 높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검체 채취를 의료 행위로 보는 국내법에서 자가 진단은 불법입니다. 원주시는 코로나19 대응에 신속 진단키트 도입이 가능하도록 관련 규제 완화와 법령 정비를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도 현재의 확산세를 잡으려면 병원 진단이 있기 전 검사를 받는 식의 앞선 대응이 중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진단을 받으면 검사가 따라가는 기존 방식은 빠른 확산을 잡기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100명이 확진자가 있는데 검사를 안 하면 한 명도 못 찾지만 신속 검사를 동원을 하게 되면 최소한 80, 90명은 찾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거 자주 할 수 있고 언제든지.
그동안 신속 검사 도입에 신중했던 정부도 요양병원 등의 시범 사업을 추진하겠다며 열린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은 다만 유전자 검사 방식에 비해 정확도가 낮아 별도의 지침을 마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이 지속되면서 국내 의료법에 막혀있던 신속 검사 허용 여부에 관심이 쏠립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
춘천시가 3일부터 코로나19 대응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합니다. 춘천시는 최근 주간 확진자가 17명을 기록하는 등 확진자 증가가 이어지고 있고 대학 입시를 마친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단계 상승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2일 남부초교에서 확진자가 발생해 전체 검사를 하는 등 추가 환자 발생에 대한 우려와 2단계가 시행 중인 수도권과 원주, 홍천, 철원 등 인접지역 상황을 고려했습니다. 거리두기 2단계가 시행되면 유흥시설 집합이 금지되고 식당은 밤 9시 이후 포장과 배달만 허용되고 카페는 매장 내 음식물 취식이 금지됩니다. 또한 노래 연습장과 실내 체육시설 등도 밤 9시 이후에는 운영할 수 없고 결혼식 등 100인 이상 모임이 금지됩니다.
원주시와 경북 구미시가 2일 각 지역의 특화 산업인 의료산업을 공동 육성해 시너지를 내기로 했습니다. 원주시는 이날 구미 첨단의료기술타워에서 양 지자체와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 구미 전자정보기술원 등 유관기관이 참여한 가운데 지역 특화 의료산업 공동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원주시의 의료산업 클러스터와 구미시의 정보통신 전자의료 인프라가 서로 융합해 국책사업 발굴 등에 나서 경쟁력을 높이게 됩니다. 양 지자체는 인적 교류는 물론 각 지역에 갖춘 연구시설, 장비 등을 공동 활용하는 방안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방대학 위기의 원인과 실태를 진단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대안을 찾는 연속기획 순서입니다. 지역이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청년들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정작 이 청년들이 줄줄이 지역을 떠나고 있다고 합니다.
지역에서 대학을 나와도 일할 곳이 없기 때문인데요. 청년 유출 문제가 심화되면서 지역의 위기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인구 감소로 생존을 고민하는 지역들, 비단 농촌이나 소도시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제2, 제3의 도시로 불리는 부산과 대구도 사정은 마찬가지. 최근 5년 사이 지역으로 이사 온 사람보다 떠난 사람이 부산은 11만 3천 명, 대구는 7만 2천 명가량 더 많았습니다. 눈여겨볼 점은 지역을 떠난 인구의 절반가량이 20대와 30대라는 겁니다. 그만큼 청년 유출이 심각한 상황. 이들이 지역을 등지는 가장 큰 이유는 일자리 문제입니다. 지역에서 대학을 졸업해도 일할 곳이 없다는 겁니다.
일자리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요즘. 일자리 구하기도 힘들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 주변에도 7명은 지금 이미 타지로 가 있거든요. 10명이라 하면은.
다양한 문화를 즐기거나 양질의 교육 기회가 부족하다는 점도 지역을 떠나는 이유입니다.
서울 가서 같은 돈 주고 더 많은 경험을 하고자 하는 친구들도 많은 것 같아요. 기회가 된다면 그래도 서울로 가보는 것도 한 번은 괜찮은 것 같아요.
떠나는 청년들을 붙잡기 위해서는 산업구조 개편을 비롯해 기업 유치나 지역기업 육성 등 좋은 일자리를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또 교육과 문화, 의료 기능을 갖춘 도시 인프라 구축도 과제로 꼽힙니다.
지역에 있던 기업도 수도권으로 또 해외로 이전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지역에 대한 인센티브가 국가적인 차원에서 좀 구조적인 차원에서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 광역 메트로폴리스로서 대도시가 가져야 할 기능들을 충분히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엔 서울을 포함한 17곳의 광역지자체가 있습니다. 수도권 지역으로의 인구 쏠림 현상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 가운데 텅 비어가고 있는 지역을 살리기 위한 청년 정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권미경입니다.
얼마 전 국내 대기업이 춘천의 한 카페에서 만든 감자빵과 비슷한 제품을 출시해 문제가 됐었는데요. 다행히 해당 기업이 판매를 중단하면서 논란은 일단락됐습니다.
이 같은 불공정 행위를 막기 위해 춘천시의회가 지역 소상공인들의 지식 재산을 보호하는 내용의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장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시 서면의 한 카페입니다. 카페 대표이자 청년 농부인 최동혁 씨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감자빵이 이 카페의 주 메뉴입니다. 빵에 들어가는 감자와 콩가루 등은 모두 강원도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사용합니다. 맛과 모양이 소비자 입맛을 사로잡으면서 백화점 세 곳에 납품할 정도로 성과를 냈습니다. 그러던 중 국내 한 제빵 대기업이 비슷한 제품을 만들어 팔기 시작했습니다. 최 씨는 백방으로 해결 방법을 알아봤지만 SNS상에 이 같은 사실을 알리는 것 외에 대기업이라는 큰 산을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2년 동안 기록해오고 만들었던 저희가 결과물로 만들었던 감자빵이 한 번에 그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에 대해서 저희도 되게 많이 놀랬고 그때는 저희 마음으로 좀 많이 암담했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그 지역 명물에 관련해서는 좀 그 시에서 좀 보호를 해주면 좋지 않나.
이런 논란이 SNS상에서 일파만파 퍼지자 해당 기업은 출시 나흘 만에 판매를 전격 중단했습니다. 이 같은 일이 또 발생할 가능성은 여전해 최 씨는 특허 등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내에서 처음으로 춘천시의회에서 최 씨와 같은 피해를 예방하고 분쟁 대응을 위한 일명 감자빵 조례가 발의됐습니다.
지역 내 소상공인들이 만든 제품과 상표 등 지식재산권을 지자체가 보호해야 한다는 취지에서 시작됐습니다.
시가 그 지식재산권을 보호하고 지키는 부분에 대한 의무를 포함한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역의 지식재산권 지원뿐만이 아니라 보호를 통해 가지고 안전하게 사업을 확대해 나갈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다고 생각합니다.
조례에는 지식재산과 관련된 시책을 마련해 추진하고 이와 관련된 교육과 경진대회 등을 주기적으로 진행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 지식재산권 분쟁이 발생하면 시 차원에서 행정적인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춘천시의회 경제도시위원회는 2일 일부 문구를 수정한 조례안을 의결했고 21일 춘천시의회 본회의에서 최종 조례 제정 여부가 확정됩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
원주 옛 미군기지인 태장동 캠프롱 부지의 10%가 오염된 것으로 국방부 조사 결과 확인됐습니다. 국방부는 지난 1일 원주시청 홈페이지에 캠프롱 환경오염 정화사업 주민 설명회 자료를 게재하고 향후 정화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자료를 보면 캠프롱 전체 부지 33만 6천여 제곱미터 중 3만 2천여 제곱미터가 오염됐으며 이는 전체의 10%에 달합니다. 특히 기름에 의한 오염은 61%, 중금속 오염은 38%로 조사됐으며 정화 기준보다 유류는 112배, 수은 등 중금속은 9배 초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이달 내로 정화 사업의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내년 초부터 정화 준비 작업에 들어가 오는 2024년 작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일회용품 사용이 급증하자 강릉시가 다시 일회용품 사용 규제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강릉시는 지난 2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매장 내 일회용품 사용을 한시적으로 허용했으나 이달부터 식품 접객업소 내 일회용품 사용을 다시 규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실제 강릉 지역 내 관광지 등을 중심으로 플라스틱 사용량은 전년 대비 20%가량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릉시는 다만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단계에 따라 일회용품 사용 허용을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